안녕하세요. 기분이 좋아서 빵 터질 것 같은 라팡이에요. 안녕. 한기 한기 한기로 색종이를 접어요.
꼬일 대로
뭐냐?
흰 뒤에 뭐 묻을 때 교통카드 잔고가 없을
아, 땡! 좋아요. 뭘로 할까요?
이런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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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말씀이세요? 아, 이것도 버실이구나. 아니!
이거 왠지 나다 싶으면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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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여라.
아, 뭐야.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. 아, 근데 진짜 어떡하냐. 하. 하. 내 저격 영상으로 꽉 찼네. 실시간 켜서 해명해야지. 하, 안녕하세요. 라팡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명 시간입니다. 겨울이님 무시한 거 아니에요. 해명할 건데 사람들 좀 불러왔어요.
나한테만 일어나시고 고민이 꼬리꼬리를 물고 이거 왠지 나다 싶으면
해명할 겁니다.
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.
보세요. 무시한 게 아니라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제 목소리를 못 들으신 거예요.
우리끼리 신이 나지. 이 노래 끝까지 쳐 박수.
괜찮아요. 한율님, 제가 실수로 껐을 수도 있죠. 그렇다고 저격은 좀 아니라고 봐요.
오늘만큼은 용기를 내서
괜찮습니다. 땡, 그러면 전 이제 꺼볼게요.